이 내추럴 킬러 세포라고 하고 이게 이제 우리 몸에 하루에도 이제 수천 개씩 생기는 암세포를 없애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세포거든요.
어.
음.
저렇게 이제 암세포를 이 엔케이 세포가 말 그대로 잡아먹는 이 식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오.
네.
어, 근데 진짜로 잡아먹는 거네요?
오.
네, 맞습니다.
오.
이 엔케이 세포는 암세포를 잡아먹는 세포니까
예.
네.
당연히 이제 우리 몸속 면역 세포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나이가 육십 이후가 되면 이 엔케이 세포 활성도가 젊었을 때보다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떨어져 버리는 거죠.
어.
어?
어.
아까는 활발하게 잘 잡아먹었는데 지금은 전혀 암세포를 못 잡아먹네요.
애가 식탐이 없네.
예.
그렇죠.
어.
<laughs> 우리 몸에는 이제 하루에 수천 개씩 암세포가 생겼다가 이 엔케이 세포와 면역세포의 작용으로 이 암세포를 다 없애는데 이 세포들이 활동을 못하니까 이 수천 개 중에 암세포에서 살아남는 암세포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음. 어. 그러면 암세포를 못 죽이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현상이 어느 때 이제 잠깐 일어나고 마는 게 아니라 만성이 된다는
음, 음. 어.
아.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장년기에 만성적인 면역력 저하 현상을 불러오면서 엄청난 중증 암과 또 암이 생긴 이후에 또 생기는 이 차 암의 발병 원인이 되는 겁니다.
음.
아.
육십 대 이상에서는 암의 전이도 잘 되면서 이 차 암의 확률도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육십 대 이상 암 환자는 오십 대 미만의 암 환자보다 이 차 암 발병률이 위암은 사 점 오 배, 폐암은 네 배가 높다고 합니다.
아. 네.
아.
오.
면역력을 올리려는 그런 약은 없습니다.
없어요?
아.
네. 이런 면역력을 올린다는 개념은 내 몸이 이 병에 대항하는 힘을 기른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떤 약 하나로 이걸 해결할 수는 없죠.
어.
네.
아.
그리고 육십 대 이상이 드시는 약들이 많잖아요.
많아요.
네.
여기서 약만 더 추가한다고 해서 면역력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드시는 약이 너무 많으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러네. 맞아. 약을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내성도 생기고, 그죠?
오.
자, 그렇다면 두 분은 이걸 어떻게 올리셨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이미 중증 암까지 오게 된 상황인데.
대장암을 겪으니까 먹는 거에 정말 예민해졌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나치게 채소만 먹고 탄수화물은 잘 안 먹고 이랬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아.
힘이 없어져.
기본이라고 하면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잘 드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기본을 잘 지키는 안에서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안전하게 꾸준히 잘 드시는 거예요. 어, 이 면역력에 도움을 크게 준다라고 잘 알려져 있는 성분 중에서 식약처에서 인정을 받은 성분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이라고 하는
어? 많이
베타글루칸.
성분입니다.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엔케이세포와 면역세포들의 기능에 도움을 크게 주다 보니까 이 베타글루칸은 염증 억제 작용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합니다.
음.
베타글루칸 성분을 투여한 후에 만성 염증이 억제가 되고 또 염증 인자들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한 결과들을 확인을 했는데요.
음.
그만큼 몸의 나쁜 물질을 없애는 능력 자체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면역력을 그만큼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베타글루칸은 어디에 많이 들어있나요?
알죠.
네.
버섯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아.
베타글루칸이 들어있다고 해도 면역력 증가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인정된 식품이 많지 않은데요.
음.
버섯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래요?
제가 찾아봤는데 버섯이 만 사천여 종이 있다고 알려지고
아우.
오.
근데 이 실제로 식약처에서 베타글루칸의 면역력 증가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버섯은 이렇게 많은 버섯 종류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많지
네. 네.
아.
않다고 합니다.
와.
아.
그때 알게 된 게 상황버섯이에요.
상황버섯.
상황버섯.
음.
그러니까 한번 상황버섯도 좋은
아, 그럴까요?
상황버섯 무슨 냄새가 나는지.
상황버섯이니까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나 안 그래도 궁금했거든요.
드시지는 마요.
아무 냄새가 안 나.
아, 진짜?
아, 잠깐 제가 코가 막힌 건 아니죠? 아무 냄새가 안 나.
그러니까 황금색이고 샛노래서.
그래요?
네. 이 상황버섯은 사실은 특정한 맛이나 향이 없습니다.
아, 그래.
맛으로 섭취를 하는 게 아니라 약용버섯인 겁니다.
그럼.
아.
이렇다 보니까 상황버섯은 수많은 식용버섯 그리고 약용버섯 종 중에서 이 항종양 활성, 그러니까 종양을 억제하는 작용에 대한 활성도가 가장 높은 것으로 확인이
와.
와.
됐습니다.
이제 게다가 이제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이제 식약처에서 인정한 버섯 중 하나가 바로 상황버섯이거든요.
음.
그만큼 이제 우수한 베타글루칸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다는 건데요.
어.
특히 이제 이 상황버섯 속 베타글루칸은 굉장히 그 기능이 우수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아.
이렇기 때문에 이 상황버섯이 악성 종양 저지율이 구십육 점 칠 퍼센트로
<gasps>
에?
가장 높은 결과치를 나타냈다고도 보고되었습니다.
오.
방어를 엄청 잘한다는 얘기네.
상황버섯에는 이 베타글루칸뿐만 아니라
음.
예.
어?
우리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 성분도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요?
실제로 이제 상황버섯의 이 폴리페놀 함량은 아주 높아서
어.
네.
표고버섯보다도 약 삼십 배,
어휴.
오.
같은 약용버섯인 영지, 차가버섯보다도 월등히 많은 수준이죠.
아.
아.
그 외에도 아주 수십 종의 다양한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음.
이건 이제 실제 유방암 세포거든요.
예.
여기에 이제 상황버섯 추출물을 투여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머머머머.
오!
뭐야? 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데요?
엄청 줄어들었어요.
예.
와.
최대 약 팔십육 퍼센트까지 이 암세포 크기가 감소한 것으로 보고됐다고 합니다.
<gasps> 와.
팔십육 퍼센트면 엄청 높은데.
그리고 이런 현상이 유방암뿐만 아니라 대장암 세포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예. 그래요?
어머머머.
대장암 세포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뭐야?
예.
이 상황버섯 추출물이 우리 면역세포의 힘을 실어주면서 이렇게 암세포의 사멸에 도움을 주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어. 아.
이 더 놀라운 점은 보통 항암을 하게 되면 힘든 점이 항암 치료가 정상세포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몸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맞아, 맞아.
음.
어.
그런데 상황버섯 추출액은 실험에서 정상세포에는 해를 끼치지 않고 암세포만 선택적으로 사멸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예. 우와.
와.
네.
예.
와.
오.
와.